제가 전에 결혼식 주례를 부탁을 받으면 주례 말씀을 준비를 해서 몇 가지 권면의 말씀을 드리곤 했었습니다. 요즘은 제게 결혼식 주례를 부탁을 하면 제가 주례 말씀을 따로 준비하지 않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을 읽어주는 것으로 대신을 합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 남녀가 결혼하게 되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그 사랑 때문에 결혼하게 되는데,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은 사랑이 무엇인지, 어떻게 사랑이 되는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권면의 말을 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사랑에 대한 이 말씀이 훨씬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요즘은 따로 주례 말씀을 준비하지 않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을 읽어주는 것으로 대신을 합니다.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이라고 불리는 말씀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말씀을 봉독해 드렸는데, 고린도가 어디에 있냐면 그리스라는 나라가 있으면 그 아래쪽에 아테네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그곳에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 차 전도여행 때 이곳에 가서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교회는 양쪽으로 성장을 했고요. 거기는 성령의 은사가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누구나 부러워하는 그런 교회였는데 겉으로 보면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았지만 그러나 그 교회 안에 큰 문제가 생기게 됐습니다. 바울은 안타까운 그 교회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렇게 말합니다. 그 교회에 있는 사람 중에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시작을 했던 나는 바울을 따른다 그렇게 말하고요. 아볼로는 바울 이후에 사역을 했던 사람입니다. 나는 아볼로가 더 좋다 그런 사람도 있고요. 무슨 말이냐?
제자들 중에서 그래도 첫 번째 제자는 게바 베드로지 않느냐? 나는 베드로를 따른다 라고 말하고요. 왜 사람을 따르냐? 나는 그리스도를 따른다. 이러면서 네 개 분파로 나눠져서 그들이 서로 분쟁하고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의 중요한 말씀 중 하나가 뭐가 있냐면, 교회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이라고 했는데 교회를 뭐라고 말하냐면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몸에 여러 지체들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그 몸을 이루는 지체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바울은 무슨 얘기를 들려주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데 서로 다르다는 이유로 분쟁하며 갈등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을 나누는 것이 아니냐, 그리스도의 몸을 다시 찢는 것이 아니냐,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저 십자가에 달리셔서 손과 발에 못이 박히시고 온몸이 찢겨지는 아픔을 당하시지 않습니까? 바울의 얘기는 너희가 그리스도의 몸인데 나뉘어져 분쟁하고 갈라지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을 다시 찢는 것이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다시 못 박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는가? 그 중요한 말씀을 전해주는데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앞에서도 이 고린도 교회는 성령의 은사가 충만한 교회라고 했는데, 성령의 은사가 충만했던 그 교회에게 너에게 더 중요한 은사가 있으니 그것을 추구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 더 좋은 은사를 추구하라는 것은 교회를 분열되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가 되게 하는 일을 위해 애쓰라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정말 하나가 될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을 내가 너에게 가르쳐 주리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의 마지막 말씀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십삼 장에서 뭘 얘기한다겠습니까? 사랑을 말합니다. 오늘 성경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 되게 하는 것, 정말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것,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가장 좋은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너희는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왜 사랑이 가장 중요합니까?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는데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굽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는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사랑하지 않으면 사실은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랑하지 않으면 아직 우리는 주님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하나님에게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면 우리에게도 무엇이 가장 중요합니까? 사랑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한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찾아옵니다. 예수님에게 이 성경에 많은 계명들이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이냐고, 첫 번째가 무엇이냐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사랑이 제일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이어서 또 이런 말씀을 들려주는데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주는데 사랑해라.
이것이 가장 큰 계명이다. 너희는 사랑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에게서 사랑을 빼고 얘기할 수 있나요? 없습니다. 예수님에게 대해서 사랑을 빼고 얘기할 수 있나요? 없습니다. 그러면 성도들에 대해서 사랑을 빼고 얘기할 수 있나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지 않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도 나를 위해 십자가 달려 죽으시지 않습니까? 그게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빼놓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흔히 가지고 있는 조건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은 사랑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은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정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먼저 나한테 와서 무릎을 꿇으면 내가 너를 용서하고 사랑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사랑은 상황이 바뀌면 변하지 않습니까? 그런 조건적인 사랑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의로워서, 우리가 거룩해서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 못 박아 죽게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성경의 말씀대로 내가 철저하게 죄인이었을 때에, 내가 하나님과 원수 됐을 때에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원수를 위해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원수를 용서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원수를 위해 여러분의 자식을 죽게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원수된 자를 위해 아들을 내어주시는 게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내가 사랑받을 만한 조건이 돼서 사랑한 것이 아니고요, 무조건적인 사랑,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원수를 사랑해라. 원수를 용서해라. 그를 위해 기도해줘라. 그것만이 아니고요, 그를 대접해줘라. 그의 필요를 채워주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우리에게 요구되는 사랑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뭐라고 말합니까? 아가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아가페고요, 우리에게 요구되는 사랑도 아가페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관점을 가지고 사랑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사랑이 없다면 나의 믿음도 의미가 없는 것이고요. 내가 그 마음으로 사랑하지 않는다면 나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내가 성도라고 하는 이름은 가지고 있지만 그 사랑이 없다면 나는 껍데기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하기는 오늘 여러분이 주님 앞에 엎드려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진심으로 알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사랑을 여러분이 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저와 여러분이 이 사랑을 가지고 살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가 참 믿음을 가진 사람이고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은 사랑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몇 가지와 비교해서 말씀해 주는데, 오늘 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아멘. 여기 사람의 방언이라는 것은 백이십여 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에 거기에 방언의 역사가 임하게 되는데, 그들이 했던 방언은 외국어입니다. 자기가 배우지 않았던 외국어로 기도를 하기 시작을 했던 것을 말합니다. 이어서 천사의 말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영적인 언어를 말합니다. 특히 고린도 교회는 이 방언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요, 자기의 이런 영적인 은사를 자랑을 했습니다. 그들이 자랑하는 방언의 은사에 비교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방언, 그거보다 사랑이 더 중요하다. 너희가 아무리 그런 놀라운 은사를 가지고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것은 울리는 꽹과리와 같은 것이다. 아무 의미가 없다고 말씀해 주지 않습니까? 놀라운 영적인 체험을 하고 성령의 은사를 경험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이 절을 보시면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여기 예언은 뭘 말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을 말합니다. 제가 지금 설교하는 것, 이것을 말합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대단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그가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에게 정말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다면 이 산을 옮겨서 바다에 던져지라고 해도 던져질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뭘 말씀해 줍니까? 산을 옮길 만한 믿음. 여러분, 그 믿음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런 믿음을 좀 갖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믿음을 가지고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마지막에 가면 뭐라고 말합니까? 영원히 있는 것 세 가지, 믿음과 사랑과 소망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하고요. 오늘 삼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구제라고 하는 것은 사랑의 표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가 구제를 하면서 내가 이 정도로 의롭다 자랑을 한다, 그리고 자기를 드러내려고 만약에 구제를 한다면 그 사랑의 표현도 의미가 없는 것이다, 그런 얘기고요. 내 몸을 불사르는 것을 순교를 말합니다. 여러분, 순교가 얼마나 위대한 믿음입니까? 만약에 여러분에게 초대교회 같은 박해가 찾아오면 정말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순교하는 믿음도 대단하지만 그러나 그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해 줍니다. 여기 방언이나 예언이나 믿음이나 구제나 순교가 의미가 없다는 것이 아니고요. 성도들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것보다 사랑이 더 중요하다.
그게 없으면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게 없으면 너희는 껍데기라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란 사실을 결코 잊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국의 무디 신학교 교장이었던 조지 스위팅 박사가 이런 공식을 만들어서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 공식은 어떤 것이냐면 인생에서 사랑을 빼면 영이 된다는 그런 공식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사랑이 빠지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사랑이 제일 중요하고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사랑이 더 중요하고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정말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 사랑을 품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은 그렇게 사랑하며 정말 살고 있습니까? 그렇게 살지 않으면 우리는 껍데기밖에 되지 않는 신앙인입니다. 아무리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말해도, 대단한 영적인 체험을 했다고 말해도요, 내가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해도, 내가 이런 하나님의 일을 했다고 말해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오늘 우리 마음속에 그 사랑을 사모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가지고 정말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 내가 정말 용서할 수 없는 사람, 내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사람, 그 사람마저 사랑하며 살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사랑은 선택이 아니고요, 주님의 강력한 명령입니다. 우리는 다른 명령을 다 지키며 살아갑니다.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십일조도 드리고 봉사도 하고 다 지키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래도 사랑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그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랑의 계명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품고 내가 정말 사랑하며 살겠다고 결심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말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다. 야고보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지 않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게 믿음의 증거인 것을 말씀해 주는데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아멘. 우리가 단지 사랑을 아는 사람이 아니고요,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정한 주님의 제자는 누구인가? 사랑을 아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사랑할 때 거기에 능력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왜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가? 사랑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남아프리카의 성자로 불렸던 앤드류 머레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분인데, 그분은 늘 마음속에 그 주님의 사랑을 품고 사랑하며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날마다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을 펼쳐서 읽고 그 말씀 앞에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일생 동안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그는 살아갑니다. 그럴 때 그는 정말 일생 동안 사랑하는 자로 살게 될 수 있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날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 앞에 엎드려서 이 말씀을 읽고 여러분의 하루를 시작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 마음속에 그 사랑을 품게 될 것이고요, 우리도 정말 사랑하는 자로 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라는 것은 주님의 강력한 명령입니다. 그 사랑하는 것을 이렇게 사랑하라고 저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셨는데 그 사랑을 받고 사랑하며 살지 않는 것은 주님의 사랑을 배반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진실하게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품고 일생 동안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